와. 이거 문 서로 부딪힐 것 같은데, 열면, 동시에 열면, 그지? <laughs> 봐봐. 동시에 열면 부딪힐 것 같아. 오메, 코코야. 야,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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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작다. 아이고, 귀여운 거 코코야.
두 달.
어, 그래, 오, 봐봐. 엄청 작아, 봐봐. 코코야, 봐봐. 이, 이름 코코야지. 야, 오줌 싼 것 같은데, 봐봐.
여기 좀 어느 거.
아, 오줌 쌌네. 오줌 쌌다, 오줌 쌌다. 아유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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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방금, 방금 코코, <laughs> 진짜 나, 나 코코.
어이, 잠시만. 못 봤어, 못 봤어.
아, 너무 귀여워. 로이 형 사료, 사료 있어? 어, 사료.
사료 좋은 거죠, 여러분들.
어, 어, 좋은 거네.
고급, 고급 사료예요.
하, 진짜 네가 무슨 개를, 근데 개를 네가 어떻게 키우냐? 잠잘 때 어디서 쌌는데, 코코는.
여기.
코코, 잠깐, 코코야.
저 구독자 지금 육천구백 명이에요.
어, 어, 이쁘네, 코코.
이제 애견 유튜버 정천수입니다.
어,
푸들이 있길래 푸들이 똑똑하라 해가지고 지능이 이 등이래요, 강아지 종류 중에서.
어. 아, 그래?
푸들이.
음, 진영이 너보다 더 낫겠다.
그래.
인형 같네, 봐봐. 귀엽지? 코코. 오, 어떡하냐, 너를. 이게요. 봐봐, 귀여워. 어, 뭐 아픈 데는 없을까? 응?
건강하대요.
이름 누가 지었냐?
그, 거기 분양하시는 분.
너 왜, 왜 그래? 전생에 죄를 지어가지고 왜 주인을 잘못 만났어? 하필이면 얘한테 걸렸냐? 진짜 돌아버리겠다, 코코야. 너 이거 강아지 너가 뭐 키운다고 했었으니까 사회에 없을 것 같고 하면 형한테 맡겨.
차라리 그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로 봐줄 수 있어요.
어, 진짜로. 알았지? 형한테 맡기란 말이야. 임시 보호해줄라니까, 알았지?
우리 여행 가야 되나 해외 가야 되나 어디 가면
아니, 그, 그건 말고, 그건 네 알아서 맡기고, 네가 사회에 없을 때 말이야.
어
여기 근처에 애견샵 있냐? 무인 애견샵.
없어요. 왜요?
어?
없을 건데.
아니, 강아지 용품 좀 사러 가게.
검색해볼까요?
음. 코코. 없나, 이 근처에? 무인으로 된대? 담배 피러 가자.
네. 저기 베란다 펴요.
안 돼. 나가서 펴야 돼. 안 돼. 왜 베란다에서 피워?
어, 문 닫고 폈어요.
난 그래 싫어. 난 나가서 필 거야.
피고 와요. 난 소통하고 있을게요.
이, 이거는 다 어디서 났어? 너가 산 거야?
네.
가자. 그러면 저기 열었대.
어디 가요?
형 차 타고 가고 사, 사러 가자.
아니, 제가 방송하면서 제가 사러 갈게요. 그래서 그 그림이 더 좋아요.
아, 그래?
내 방송에서 좀 이렇게 좋아요.
어, 그 돈만 주라고?
네. <laughs> 네.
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, 알았어.
장난감 사줄게요, 제가.
그래, 알았어. 그래, 그래, 그래.
네.
음. 아, 저 강아지 뭔 죄냐, 진짜. 주인 잘못, 잘못 만나가지고.